할렐루야. 성경통독 백칠십구 일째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육십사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살펴보면서 이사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그런 예언을 더 분명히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실 새 하늘과 새 땅, 즉 새로운 하나님의 그런 나라의 그런 모습을 소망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사야를 볼 때마다 이것이 운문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시와 노랫말과 같은 그런 것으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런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실적으로 이해하기보다 늘 하나님의 그런 그 마음의 중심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 생각을 하면서 음미하면 좋겠습니다. 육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내려오시면 산들이 주님 앞에서 떨 것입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에서 그대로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갈라진다. 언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갈라지면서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결국 하늘을 나눌 만큼, 나눌 만큼 강력하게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새로운 그런 역사를 펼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도 보면 주님께서 친히 내려오셔서 우리들이 예측하지도 못한 놀라운 일을 하셨을 때 산들이 주님 앞에서 떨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내려오신 것은 사람들이 예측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내려오신 것, 그것은 예측하지 못했고 십자가도 예측하지 못한 것이지요. 산들이 떨었다는 것은 정말 자연 만물이 떨었다는 것이고, 또한 산들은 예언 가운데서는 보통 왕으로, 왕으로 많이 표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 만물과 세상의 왕들이 주님 앞에서 떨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시아가 오셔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시는데 이때 이스라엘의 상태는 어떠했을까요? 그들은 믿음으로 오지, 온전히 서지 못했습니다. 십일 절에서 분명히 나타나죠. 우리의 조상이 주님을 찬송하던 성전, 우리의 거룩하고 영광스러웠던 성전이 불에 탔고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던 곳들이 모두 황폐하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계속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넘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것은 육십오 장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 나는 내 백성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마음이 딱 준비된 거예요. 사랑을 보여주시기로 준비가 됐지만 어떻다고요, 백성은? 내 백성은 아직도 내게 요청하지 않았다. 하나님께 기도를 온전히 하지 않는 거예요. 삼 절, 이 백성은 동산에서 우상에게 제사하며 벽돌 제단 위에 분향하며 내 앞에서 늘 나를 분노하게 만드는 백성이다. 얼마나 이렇게 대칭적으로 보여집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메시아로 보내주고 있는데 이 백성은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우상에게 번제를 드리는 그런 그 삶으로서 하나님께 분노하게 만드는 그런 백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그 모습이죠. 그래서 이사야는 이렇게 백성의 모습과 하나님의 그런 그 은혜가 완전히 대비적으로 나타납니다. 십칠 절 보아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할 것이니 이전 것들은 기억하나 마음에 떠오르거나 하지 않을 것이다. 이전에 그런 죄악된 그런 그 모든 삶, 황폐하던 이스라엘의 그런 모습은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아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의 그런 그 모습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할 것이다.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의 그 은혜가 이 땅 가운데 풍성히 퍼질 때 어떤 모습이 이어지겠습니까? 이십오 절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풀을 뜯으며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으며 뱀이 흙을 먹으로 삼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그런 은혜가 이곳에서 가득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나의 거룩한 산에서는 서로 해치거나 상하게 하는 일이 전혀 없을 것이다. 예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가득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있어서 서로 미워하거나 해치거나 싸우는 일이 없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 땅 가운데 영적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이 계속 많아지는 것을 염두에 두는 것이고, 또 사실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려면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졌을 때, 세상의 종말이 왔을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육십육 장 일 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 말씀하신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 받침대다. 이 구절은 예수님도 한번 인용을 하셨고요. 사도행전에서 스데반도 칠 장에서 인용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스케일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늘이 하나님이 앉는 의자다. 우리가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지만 그것은 다 하나님의 의자밖에 되지 않는다. 이 땅이 그렇게 커서 우주 만물이 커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발 받침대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게 하나님의 큰 그런 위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팔 절 마지막으로 이제 이사야를 마쳐가면서 마지막 이방에 대한 그런 소망, 이방에게 다 하나님의 그런 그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소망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일과 생각을 알기에 언어가 다른 모든 민족을 모을 때가 올 것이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도 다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눈, 내 앞에 늘 있듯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런 상태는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그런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메시아를 통해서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주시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거룩한 그런 백성이 되게 하겠다. 이것이 이사야의 가장 강력한 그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구약의 그런 복음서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신약에 오기 전에 이미 풍성하게 우리에게 예언으로 주어졌고 그것이 신약 때, 신약시대 때 예수님을 통해서 완벽하게 성취되었다 하는 것을 이해하면서 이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